김경진 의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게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에서 바로 프랭카드 평화는 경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자유한국당은 이 지금 뭐 더불어민주당이 이렇게 북과 이 그 친밀해지고 또 이런 화해 무드를 만들어낸 거에 있어서 부정적인 또 입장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던데 이런 정치 상황들 그다음에 또 이런 뭐 더불어민주당의 평화와 경제를 연결시키는 방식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자리에 더불어민주당 의원님이 나왔으면 <laughs> 제일 좋을 텐데 어쨌든 이게 실제로 이제 남북 간의 어떤 화해 무드가 이제 제대로 조성이 되고 간다면 첫째는 군사적인 어떤 긴장 완화의 계기가 될 거니까 우리가 가령 이제 수도권에 많은 산업 기반 시설들이 있고 경제 기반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근데 사실은 이게 경제적인 이 군사 충돌의 위험이 있을 때 이제 우리나라 주가가 좀 빠지고 사실은 이 수입처 거래선들이 이탈할 위험, 위험성이라든지 그런 우려들만 가지고 본다면 또 국방비가 상대적으로 절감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을 가지고 본다면 평화가 분명히 경제가 될 수 있겠죠.
네. 네.
또 북한의 이제 값싼 노동력을 이제 지난번에 개성공단에서 활용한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활용하게 된다면 또 하나의 어떤 경제적인 도약의 모멘텀이 분명히 될 수 있을 것이고, 근데 이제 반면에 어 이제 실제 남북의 철도를 잇는다 또 도로를 같이 잇는다고 했을 때 그럼 북한이 그럴 만한 어떤 투자할 만한 돈과 여력이 있느냐?
네. 음.
그거는 실제 이제 남한 내부에서 없다고 이제 대부분 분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국 우리가 돈을 투자해서 철도를 만들어주고 도로를 이어야 될 텐데 이게 물론 이제 북한의 땅값이 남한의 땅값보다는 훨씬 싸겠지만 또 인건비도 싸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프라 건설하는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것이다.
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북한에 투입되는 그런 인프라 건설 비용이 사실은 급한 우리 전남 지역에 가령 뭐 경전선 지금 우리 송정리하고 부산하고 있는 이 철도 한 이조 삼천억도 지금 정부에서 머뭇머뭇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게 이 돈 부담 때문에.
음, 네.
근데 북한 인프라 투자를 하게 된다면 사실은 이게 몇십조 몇백조의 얘기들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사실은 과연 눈앞의 목전에서는 이게 평화가 과연 경제로 작동을 할 것인지 실제 또 남한 우리 남쪽에 있는 국민들에게는 또 조금 고통을 이렇게 같이 분담해야 되는 쥐어짜기가 되는 것이 아닌지 그런 우려가 상존하는 것은 사실인데 어쨌든 군사적인 긴장 완화 또 경제적인 어떤 이렇게 도약의 계, 계기가 될 수 있는 이런다는 측면에서 평화가 또 경제로 이어질 수 있는 측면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네. 음. 두 가지 측면을 다 말씀해 주셨네요.
음.
그리고 또 긴장이 완화되고 그러면 이 국방비나 이런 데 드는 예산이나 그런 부분도 좀 줄어들 수도 있고요.
네.
지금 우리가 이 남북 문제를 가지고 또 경제 이야기로 넘어왔는데 지금 이 문재인 가장 뭐 최근까지도 시끄러웠고 문제가 되는 게 지금 소득주도형 성장과 집값 문제, 지금 현 경제가 지금 많이 지금 망가지고 무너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었고 또 그 때문에 지지율도 떨어지고 있었는데요.
네.
그 부분들은 지금 아직까지 회복되거나 지금 보완된 거 하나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권 의원님 어떻습니까?
네, 각종 경제 지표가 어, 계속 빨간불이고요. 어, 구월의 고용 동향은 아마 마이너스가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예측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점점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어, 흘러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국회에서 어, 여러 가지 이제 논의를 했습니다. 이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게 아, 성장 이론이냐.
네.
이게 성장 이론일 수가 없는, 그러니까 분배의 이론이다라고 어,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성장과 관련해서는 시장을 공정하게 하고 시장에서 혁신적인 기술이 어, 개발되도록 하는 어, 그런 시장의 여건을 만들어주는 어, 성장 정책을 펼쳐야 된다.
네.
아, 그리고 소득주도 성장은 성장 이론이 아니라 분배 이론이라는 것을 어, 좀 더 솔직하게 밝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부는 여전히 강경하게 에, 소득주도 성장의 프레임으로 계속해서 가겠다, 옳은 방향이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이 지금 바른미래당 입장에서는 잘못됐다, 방향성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아, 이 소득주도라는 게 임금을 정부가 이제 보완해주는, 예, 그런 역할인데, 임금에 대한 보완이 저희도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느끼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것은 분배 이론으로서 양극화 정책으로 어, 다른 사회보장 정책과 함께 예, 살펴가면서 펴야 할 정책이지, 성장 이론으로 이 소득주도 성장 임금 지원책을 갖다 대니 한 개의 기업과 그 한 개의 기업에서 어, 일하고 있는 상대적으로 취약한 노동력들이 어, 일자리를 잃, 잃는 어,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 오히려 어, 소득 그 양극화가 더 심화되는 그런 부작용이 발생을 하고 있고, 이런 부작용은 사실 예견됐던 부분이고, 그래서 정책을 펼치기 전부터 어, 작년 예산 시기부터 이 문제에 대해서 어, 부작용이 예상되니 하지 말라라는 그런 요구들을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정부가 뜻을 굽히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음. 어떤 그 우스갯소리도 있더라고요, 김 의원님. 뭐냐면 이 소득주도 성장을 정부가 잘하고 있다. 그런데 임금의 소득주도가 아니라 부동산 소득주도다. 그래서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집값을 통해서 더 소득을 많이 내고 있다.
<laughs> 네. 네.
그런 우스갯소리도 하던데 지금 이 정부가 이 가져가는 이 경제정책의 방향, 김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목표는 맞죠. 그러니까 소득주도 성장의 목표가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양극화라고 표현을 했지 않습니까?
네.
재벌이라든지 최상위 한 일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에게 몰려있는 부를 밑으로 이제 뭐랄까 하위 저소득층, 중하위 소득층으로 소득을 좀 이전시켜서 그래서 중하위 소득계층에서 소비를 좀 많이 할 수 있도록 이 파이를 좀 늘려주고 그러면 경제가 살아날 것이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양극화를 해소하겠다고 하는 지향점이나 목표는 맞는데 문제는 현재 정부가 하려고 했던 방식으로 그걸 과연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경제가 이 두 가지 약간 뭐랄까 상반된 흐름이 있거든요.
네.
하나는 반도체라든지 일부 이제 중화학 제조업이라든지 소재 산업이라든지 뭐 이런 데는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수출도 굉장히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세금도 지금 세수가 정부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이십 조 이상 더 잘 걷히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집값이 오른다고 하는 것은 이건 국내에 돈이 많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돈이 있으니까 집, 집, 집값이 오르니까.
음, 그렇죠. 네. 집 살 돈이 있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예. 근데 사실은 이게 생각해 보면 집값이 떨어지는 것보다는 집값이 오르는 게 낫습니다.
네. 음.
근데 이게 평범한 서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집값이 저렇게 올라버리면 우리가 집을 사서 들어갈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전히 최상위 계층의 거시경제 지표는 굉장히 잘 되고 있는데 이제 문제는 평범한 보통 사람들로 와서 보면 이제 저도 새벽에 이제 지역에 인력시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인력시장이 작년, 재작년보다 올해 들어와서 새벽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어요.
네.
숫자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이제 뭐 커피빈이라든지 뭐 몇 가지 이제 커피 전문점 뭐 이런 중국집 이런 사장님들하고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다 이제 종업원 숫자 줄이겠다는 거예요.
음. 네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 가게 권리금이 없어진대요.
음.
자기가 처음에 이 가게를 시작했을 때는 뭐 권리금 오천만 원 뭐 일억 주고 들어갔는데 이제는 가게를 털고 나오려고 해도 권리금을 전혀 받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곧. 네. 받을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밑에 하위 계층의 경제는 완전히 꽁꽁 얼어붙어 있는 지금 이런 상황들이 돼 있거든요.
네.
그럼 이제 그게 어디서 왔느냐. 가장 첫 번째가 누구나 얘기하듯이 지금 최저임금 때문에 지금 시작이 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국집, 뭐 편의점, 뭐 이런 데 또 시골 농촌, 농촌, 이, 이 인건비, 최저임금 때문에 인건비가 올라가니까 그쪽에서는 사업을 영속할 수 없다는 거예요.
네. 네네.
얼마 전에 이제 배를 키우시는 이제 배 농가 농민들 몇 분을 만났는데 그 광주에 한, 한 달 전에 굉장히 큰 비바람이 불고 이게 낙과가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음. 네네. 네네.
그때 속으로 이게 다 떨어져라라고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차라리 보상받고 말겠다 이런 건가요?
예, 그래서 무슨 말씀이십니까?
음.
그랬더니 하루에 배 따는 인부를 고용하는데 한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 정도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근데 한 십여 명 정도를 고용해서 며칠을 따야 이제 이거를 추수를 할 수 있는데 하루에 십삼만 원씩 열 명을 고용해서 가령 십 일을 딴다라고 했을 때 그 인건비하고 이 배를 그다음에 수확한 다음에 시장으로 보내서 그 경매 붙여서 들어오는 돈하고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느니 그냥 차라리 낙과가 되면 이게 요새 농업 재해보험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재해보험으로 받으면 그게 그거다.
음. 음.
그래서 차라리 그냥 다 떨어 낙과가 다 되고 나면 그게 훨씬 속편한 일이다라는 얘기를 하시길래 하, 참 그냥 한숨만 쉬고 말았거든요.
음.